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저희 이제 미라콤 아이엔씨가 26년간 다양한 업종의 스마트팩토리 구축 사업을 진행을 해왔고요. 그 와중에 요 근래에 저희가 이제 식음료 업종에 대한 구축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근래에 진행했던 저희가 구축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구축 사례 뭐 업체 고객사 한 세 군데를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그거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제일 처음에 현재 식음료 업종에 대한 어떤 스마트팩토리 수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구축했던 고객사에 대한 사례, 그 다음에 어떤 기능들을 구축했는지 이 부분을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스마트 팩토리를 얘기를 하면서 수준에 대한 부분을 레벨 1부터 레벨 5까지 저희가 정의를 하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레벨 1 같은 경우에는 아주 기본적인 시스템을 갖고 있는 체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ERP, 그 다음에 POP 시스템, 뭐 MES가 있더라도 실시간이 아니라 저희 그 1단위로 실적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단계를 이제 저희는 이제 레벨 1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실질적으로 설비와 연계를 하면서 설비의 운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공정에 대한 가시화까지 진행을 했을 때 저희는 이제 레벨 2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단계를 지나서 실질적으로 위에 시스템이 설비를 제어를 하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설비에 대한 interlock을 걸어줘서 불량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체계까지 갔을 때가 레벨 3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네 번째 분석 자동화 부분은 시스템 자체가 제어뿐만 아니라 어떤 올라오는 데이터를 본인이 시스템이 분석을 해가지고 알아서 최적의 조건으로 운전 조건을 만들어주는 그런 조건, 그 레벨이 이제 레벨 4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레벨 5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공장입니다. 사람 없이 기계만 돌아가는 그런 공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런 레벨로 봤을 때 현재 보시면 업종에서는 이제 하이테크 반도체 쪽이 가장 높은 수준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S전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분석 자동화돼서 시스템이 올라오는 데이터를 감지를 해서 생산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전기전자라든가 아니면 자동차 메이저 업체들도 시스템을 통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반면에 이제 식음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신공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메이저급 식음료 업체에서는 자동화를 진행을 하면서 시스템을 도입해서 뭔가 생산을 제어를 하고 이런 단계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레벨이 높아질수록 밑에 단 레벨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설비에 대한 자동화 부분으로 생산성이 높아지긴 하지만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제는 설비만으로는 공장이 자동으로 운전이 되고 그 다음에 생산성이 향상되긴 한계가 있습니다. 그 윗단에서는 어떤 시스템이 설비와 연계를 해서 설비의 데이터를 읽어서 설비를 제어를 할 수 있는 그 단계까지 가셔야 이제는 자율운전에 대한 부분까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대부분의 식음료 업종은 어떤 식으로 일을 하고 있느냐? 메이저 업체들은 이제는 많이 이제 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자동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많은 이제 높은 수준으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뭐 중견기업이라든가 중소에 대한 식음료 업종의 회사들은 아직까지는 뭐 페이퍼 위주로 작업을 지시를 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는 작업반장이 생산 계획으로 내려온 페이퍼 기준으로 자체적으로 어떤 배치에 대한 작업 지시를 또 내리는 이런 식으로 페이퍼 위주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작업에 대한 실적도 한 배치가 끝날 때마다 아니면 한 타임이 끝날 때마다 작업자가 시간 단위로 수기로 기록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 하루가 지났을 때 관리자한테 전달을 해서 관리자가 그거를 전산에 입력을 하고, 이런 식으로 아직까지는 수작업으로 많이 작업을 하고 있는 형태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에 대한 추적에 대한 부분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뭔가를 분석을 하고 싶어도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이 수기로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분석하기도 많이 어려운 상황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이제 고민을 이제 경영자분들은 많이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 시스템을 도입하면 이제 되게 좋아지겠다라고 해서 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생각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자동화와 시스템을 도입을 고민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구축을 하면서 이제 경영자분들하고 관리자분들한테 좀 질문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스템을 도입하는 목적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경영자분들께서는 작업 현장에 인원을 좀 최적화하고 효율화해서 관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많이 줄이고 싶습니다. 이 얘기를 한 99% 하시고요. 그리고 관리자분들은 인원적인 부분보다는 생산성을 좀 높이고 싶고요. 수율을 높이고 싶고요. 그다음에 불량 발생하는데 불량을 좀 줄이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 작업했던 방식들은 다 수작업으로 작업을 하시다가 이제는 뭔가 생산성도 높여야겠다 해서 자동화하면서 설비를 자동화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동화되는 부분들에 대한 사람들은 이제 감축이 되긴 하겠죠. 하지만 설비만 자동화했다고 해서 사람이 완전히 배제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잡 체인지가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뭐 이슈가 생겼을 때 사람이 그거를 대응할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자동화만 했다고 해서 사람이 줄거나 완전히 줄거나 아니면은 일이 많이 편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지능화 단계로 해서 설비와 사람이 중심으로 움직이던 부분에서 이제 설비와 시스템이 합쳐져서 제조를 하는 방식으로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시스템을 통해서 제조 환경을 감시를 하고 관제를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은 설비와 연계를 해서 제조 환경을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음료 업종은 다른 업종에 비해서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거에 대한 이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일반 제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부품을 가지고 조립을 해나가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되지만, 식음료 업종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정확하게 모든 업종이 다 맞지는 않지만 대부분 전처리에서 뭔가 배치로 뭔가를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배합을 하고 믹스를 하고 조리를 하고 이거를 한 배치 단위로 작업을 하시고, 배치 단위로 작업된 부분들을 어떤 탱크에 저장하고 있다가 뒷부분에서 충진을 하거나 포장을 하는 식으로 많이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단에서 생산하는 방식과 뒷단에서 생산하는 방식이 이제 좀 관리 방식이 틀립니다. 그래서 앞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배치 단위로 작업 지시를 내리고, 그 다음에 레시피라는 수율을 감안한 레시피를 설정을 해서 그 레시피 단위로 어떤 자재를 소분을 해서 계량을 해서 배치 단위로 자재를 투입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탱크와 탱크 사이에 이송되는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송량에 대한 부분들도 관리를 해야 되고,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앞단에서 만들어진 거를 쭉 인라인 형식으로 뽑았으면서 생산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하루 작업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연속으로 인라인으로 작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뒷부분이 연속 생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품 쪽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업체들이 HACCP 인증을 다 받고 있기 때문에 HACCP에 대한 어떤 CCP 관리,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계속 취합을 하고 계셔야 되고, 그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품질 이력에 대해서, 제조 이력에 대해서 추적을 할 수 있게끔 많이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요 저희가 구축했던 업체 그 고객사 사례를 좀 들겠는데요. 일단은 제일 처음 업체입니다. 지금 오늘도 오신 것 같은데 유제품 제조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저희가 97년도 아니 2017년도에 저희가 구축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구공장 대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4개 공장을 동시에 저희가 통합 분석하고 표준화해서 4개 공장을 동시에 구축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4개 공장에 대한 뭐 아이스크림, 우유 뭐 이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통합으로 해서 표준화 좀 프로세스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테스트나 이행할 때는 순차적으로 공장별로 하나하나 하나를 오픈해 나가는 전략으로 저희가 구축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업체는 죄송합니다. 요 고객사는 식품만 있는 게 아니라 용기에 대한 사출 라인도 가지고 있어서 식품뿐만 아니라 사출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시스템으로 구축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공장 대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들어갔을 때는 어떤 설비와 연계를 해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부분에는 좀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설비들도 같이 개조를 진행을 하면서 설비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저희가 구축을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커피 제조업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고객사는 저희가 한 2020년도에 저희가 구축을 진행을 했고요. 전체 처음부터 포장 라인까지 전체 저희가 구축한 건 아니고 커피를 추출하는 그 공정만 저희가 일단 진행을 했습니다. 이 고객사의 특징은 일단은 저희가 시스템이 들어갈 때 MES도 들어갔지만 FMS, EMS 해가지고 공장 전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같이 통합적으로 구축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고객사는 사전에 시스템이 들어가기 전에 자체적으로 우리는 스마트 팩토리를 할 거야 라고 생각을 갖고 2년, 3년 전부터 공정에 대한 자동화 설비를 도입하고 설비를 개조해 나가면서 자동화를 좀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시스템과 올릴 수 있게끔 통신도 다 뚫어놓고 그 어느 정도 이제 설비 개조가 되고 나서 저희가 이제 시스템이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시스템이 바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 앞단에 저희가 3개월 이제 컨설팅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정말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문제점이 무엇인지, 어떤 걸 챙겨야 되는지를 앞단에서 컨설팅을 통해서 도출하고 뒷단에서 저희가 구축을 진행을 한 케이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객사는 일단은 통합 운전실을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설비 라인에 있는 설비들을 다 통합 운전실로 연결을 해서 HMI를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그 HMI와 저희 이 MES가 실질적으로 연계를 해서 통합 운전실에서는 MES를 통해서 관제를 하고 그 다음에 제어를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MES에서 작업 지시가 내리고 작업 지시가 확정이 되면 설비에 작업 지시 리스트와 레시피들이 다 설비 운전에 대한 레시피가 다 내려가고 설비가 자동으로 운전할 수 있는 체계까지 저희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저희가 구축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라면 제조 회사입니다. 그래서 요 앞에 두 공장은 이제 구공장 대상으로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 그다음에 지금 요 라면 회사는 이제 신공장입니다. 그래서 구공장과 신공장의 차이는 구공장을 스마트팩토리 수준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비용이 발생하지만, 신공장 같은 경우에는 아예 설비를 발주할 때 스마트 팩토리의 시스템을 감안해서 통신 사양이라든가 스펙을 같이 고민하고 발주를 내기 때문에 단기간에 높은 수준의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객사는 건물이 올라가는 동안에 저희가 같이 들어가서 설비와 같이 설비 벤더사와 같이 협의를 하고 어떤 부분들을 가져와야 되고 어떻게 자동화를 해야 되는지 부분을 같이 고민하면서 구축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좀 저희 입장에서는 빠른 시간에 좀 자동화 높은 수준으로 구축이 가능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설명드릴 거면 앞에 세 업종을 세 고객사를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면 식음료 쪽에 어떤 기능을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10개 정도 주요 기능들을 좀 뽑아봤고요. 요 하나하나에 대한 부분들은 또 뒷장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거는 뭐 식음료 업종뿐만 아니라 저희가 시스템이 들어가면 가장 먼저 처리가 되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기존에 작업을 내릴 때 종이로, 페이퍼로 작업을 내리고 공정에서는 그 페이퍼 단위로 뭔가 작업을 진행을 하고 페이퍼로 기록을 했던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ERP서부터 MES가 다 연계가 돼서 ERP에서 생산 계획을 세우고 MES에서는 그 생산 계획과 작업 지시를 받아서 제조 실행에 대한 부분을 맡아서 역할을 진행을 하는 그런 프로세스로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MES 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작업 지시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공정별로 작업 지시를 내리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처리 같은 경우에는 배치에 대한 작업 지시 같은 경우에 배치 단위별로 저희가 작업 지시를 내릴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 뒷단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박스라든가 아니면 개 단위로 저희가 작업 지시를 내릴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기존에 작업장에서는 작업자들이 종이로 일을 했던 부분들이 이제는 주요 공정에 스마트 디바이스, 뭐 키오스크든 태블릿이든 그걸 이용을 해서 자기가 오늘 일해야 될 부분들을 다 확인을 하고 그 확인된 부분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설비와 연계된 경우에는 자동으로 실적이 gathering 될 수 있게끔 처리를 했기 때문에 공정에서 작업자들은 실질적으로 시스템을 입력하거나 조작하는 일들은 그렇게 많지 않게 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제 운전 레시피 설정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보면 아까 얘기했던 레벨 3 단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각각의 제품별로 설비에 대한 운전 레시피를 다 설정을 해놓고 시스템이 현장의 작업 지시를 확정할 때 해당 설비의 레시피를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작업자들이 오늘 작업할 것들을 가지고 운전 그 설비 앞에서 HMI 가지고 운전을 다 설정을 하고선 설비를 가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작업에 대한 노하우와 경험에 의존한 숙련자들만 그 작업에 대해서 할 수가 있었고, 숙련자가 어떤 결원이라든가 아니면 결근이 됐을 경우에는 제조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시스템이 자동으로 설비한테 레시피를 던져주고 운전 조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설비 앞에 있는 작업자들은 이 설비에 대한 운전 조건을 몰라도 제품명과 운전 레시피 번호만 확인하고 가동만 하면 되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조 설비 같은 경우에는 지시와 이렇게 레시피에 대한 정보를 내려주고, 그 다음에 포장 쪽 같은 경우에는 포장에 대한 어떤 카운터 리셋이라든가 아니면 날인기에 대한 정보들, 그 다음에 뒷단의 적재 쪽 같은 경우에는 적재 패턴이라든가 오늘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는 적재 수량들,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연계를 해서 넘겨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설비와 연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비와 연계가 된다면 작업자들이 매번 카운터를 세면서 오늘 몇 개를 했어라는 부분들을 입력할 필요 없이 설비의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자동으로 실적을 처리하고 그다음에 그거를 ERP에 어떤 보고할 수 있는 체계까지 저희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합 믹서 같은 경우에는 한 배치가 끝날 때마다 배치에 대한 배치 끝나는 신호를 받아서 저희가 배치량을 실적으로 가져가고요. 그다음에 멸균, 뭐 살균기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탱크에서 탱크 간 이동하는 이송량 가지고 저희가 이동 정보를 관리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포장기 같은 경우에는 포장에 대한 카운터를 저희가 집계했다가 작업자가 이 작업이 끝났습니다라고 했을 때 그 카운터가 자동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구성을 하고요. 그다음에 적재기도 한 팔레트에 대해서 적재가 되고 적재 팔레트가 배출되는 신호를 받아서 한 팔레트의 구성을 저희가 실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설비와 잘 연계가 된다 그러면 작업하시는 분들은 내가 오늘 뭘 얼마만큼 작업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이제 없어도 되고, 그다음에 실시간으로 공정에서 작업하고 있는 양이라든가 현황을 가시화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계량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식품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울을 이용해서 많이 계량을 하시고, 그다음에 중량에 대한 샘플들도 많이 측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축했던 업체들은 웬만한 저울들은 다 시스템과 연계를 했고요. 전자저울 옆에 키오스크나 현장 그 스마트 디바이스를 연결을 해서 저희가 한 배치 단위로 계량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시스템에서 내려가면 현장 작업자들은 그 자재별로 계량을 해야 되는 정보들을 확인을 하고 전자저울에다 소분할 때마다 똑같이 전자저울과 연동을 해서 저희가 계량을 시스템으로 계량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요. 정해진 양만큼 들어오지 않을 경우에는 라벨이 발행되지 않아서 이웃 공장에 투입할 수 없게끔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스템으로 구성되다 보니까 어떤 사전에 예전에는 작업자들이 임의로 계량을 했던 부분들, 통제가 안 됐던 부분들이 이제는 시스템으로 통제가 되기 시작했고, 어떤 품질의 일관성이라든가 품질에 대한 어떤 이슈 부분들이 좀 많이 방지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설비에 대한 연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설비와 연결할 때 PLC나 HMI가 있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PLC가 있으면 저희가 이제 PLC 기반으로 데이터를 많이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PLC 기반으로 저희가 OPC UA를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요. PLC가 뭐 외산 설비라서 PLC가 lock이 걸려 있거나 하는 부분이 있으면 HMI를 통해서 데이터를 저희가 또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LC나 HMI는 저희가 OPC UA 아니면 OPC 뭐 DA 방식으로 저희가 그 PLC와 연결을 해서 저희 넥스플랜트 MC라는 데이터 그 설비와 연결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솔루션을 통해서 MES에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PLC나 HMI가 없는 설비들, 뭐 중량 선별기라든가 엑스레이, 뭐 이런 비전기 이런 설비들은 이제 저희가 TCP/IP 방식으로 해서 각각에서 올라오는 패킷을 저희가 분석을 해서 그 데이터를 저희가 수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검사 설비나 이런 부분들은 PC에 파일이 떨어지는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런 파일들도 파일 에이전트가 돌면서 파일에 있는 내용을 parsing을 해서 필요한 데이터만 저희가 받아서 수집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제조 설비들 같은 경우에는 운전 정보라든가 알람, 그 다음에 뭐 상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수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중량 선별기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는 중량들을 계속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뭐 NG가 발생했을 때 NG 카운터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 이미지를 모두 다 받을 수 있지만 NG 났을 때의 NG 이미지들, NG 카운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받아서 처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날인기입니다. 그래서 식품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장에 날인 정보가 이제 찍히는데 그냥 뭐 날짜만 찍히는, 매일같이 똑같이 날짜만 찍히는 것들은 뭐 설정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지만 뭐 수출용이다 그러면 국가별로 찍혀야 되는 날인 형식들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작업자들이 그날 작업할 거를 보고 날인 정보에 날인기에 세팅을 하고 그거 기준으로 저희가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많이 이제 오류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날인 뭐 날짜를 잘못 입력하면 대량 불량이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날인기가 통신이 된다 그러면 시스템에서 작업에 대해서 확정할 때 날인기에 날인 정보를 저희가 전송을 해줘서 자동으로 설정할 수 있게끔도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많이 불량이 방지가 됐고요.
그 다음에 날인한 거에 대해서 뒷단에서 비전으로 찍은 정보들도 저희가 이미지로 가지고 있어서 나중에 이제 포장에 대해서 작업자들이 포장을 오려가지고 포장일지를 계속 이렇게 작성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 부분도 많이 개선이 돼서 이미지로 자동으로 저희가 문서로 만들어 드리는 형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력 추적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들어오면 요건 기본적인 거고요. 그래서 원자재서부터 제품까지의 모든 제조 이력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다 시스템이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이 자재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공정에 지나왔던 시간대별로 설비가 움직였던 운전 정보들까지 엮어서 저희가 모든 이력을 추적하고 관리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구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비 가동 부분입니다. 그래서 모든 설비와 연결이 된다 그러면 설비가 멈췄을 때 가동할 때를 바로바로 즉시 캐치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비가동에 대한 부분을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데이터를 가지고 설비 분석이라든가 설비 효율, 그 다음에 설비 종합 효율을 저희가 분석할 수 있는 레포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ACCP 일지 문서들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수기로 작성했던 이런 문서들은 이제는 시스템이 들어오면서 시스템에서 데이터가 자동으로 수집되거나 아니면 작업자들이 순회를 하면서 뭔가 체크를 했던 부분들을 저희가 데이터화해서 자동으로 문서나 일보, 그다음에 분석 레포트들을 저희가 자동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가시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시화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모든 설비가 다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내가 사무실에서 어떤 설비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떤 문제가 있고, 오늘 그 설비가 어떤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 작업을 했는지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 설비에 트러블이 생겼을 때도 어떤 트러블이 생겼는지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설비에 대한 라인의 가동 현황도 있지만 KPI에 대한 부분들도 원격지에 있는 분들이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가시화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대부분의 이제 메이저 공정에서는 이제 중앙운전실을 많이 구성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스템이 들어오면 실시간으로 관제할 수 있는 이런 대시보드를 만들어 드리면 대시보드를 통해서 라인에 대한 이슈가 발생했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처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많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제 오늘 뭐 구축 사례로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설비가 자동화된다고 해가지고 모든 생산성이 높아지고 불량이 낮아지는 건 아니고요.
그 부분을 시스템이 위에서 관제를 하면서 어떤 설비에 올라오는 데이터를 시스템이 뭐 분석을 해서 이상 징후가 발생했을 때 앞단에서 막아주고, 그 다음에 생산의 부분에 있어서도 최적의 운전 조건을 찾아서 설비를 제어를 해주는 그런 부분으로 앞으로는 발전해 나갈 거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이제 시스템이 제조 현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뭐 향후에 뭐 질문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회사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바로바로 달려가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